나를 힘들게 하는 마음의 반응 패턴에서 벗어나는 법. 마음의 운전대를 빼앗기지 않으려면 자율주행을 하는 자동차가 나왔다고 합니다. 내버려두면 자동차가 알아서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데려다주니 참 좋은 세상이죠. 그런데 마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가만히 내버려두면 더 불안해지고 더 산만해집니다. 평소에 인간의 마음은 자율주행 모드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생각은 스스로 생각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인데 계속 머릿속을 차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지 않나요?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물어 잠을 못 이루는 경우는요. 수업에 집중하고 있는데 어느새 상념에 빠진 일은요. 이처럼 생각은 제멋대로예요. 이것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마음의 운전대를 놓는 순간 우리는 위태로워집니다. 생각에게 스스로를 잠식당하고 맙니다. 그래서 마음의 운전대를 쥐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운전대를 함부로 방치하다가 타인에게 내맡기지 마세요. 마음의 평온을 되찾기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 기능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내게 좋은 것에 주의를 집중하는 것, 나를 위한 긍정적인 감정을 선택하는 것, 괴로운 것을 흘려보내고 좋은 생각을 강화하는 것. 이것만 가능해진다면 마음이란 녀석이 우울과 불안에서 헤엄치거나 분노와 한몸이 되지 않을 겁니다. 좋은 것만 취하게 될 테니까요. 그런데 이 작업은 자율주행 모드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자율주행 모드를 꺼야 합니다. 마음이 제멋대로 작동하도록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주인인 내가 운전대를 꽉 사수하는 거죠. 내가 주인이다 하고 확실하게 얘기해 두는 거예요. 마음의 운전대를 놓치지 않기 위해 이 세 가지를 실천해 보기 권합니다. 첫째, 의도적으로 덜 보고 덜 듣기, 자극 줄이기. 뇌가 피로해지면 자동 모드로 가게 됩니다. 체력이 달리면 힘을 쓸 수 없는 것과 같아요. 계속 산만한 상태에 있고 긴장 상태에 있고 수많은 자극을 받아들이다 보면 뇌는 피로해집니다.
그러면 내게 이로운 쪽으로 작동할 확률이 낮아지고요. 그래서 자극을 의도적으로 차단할 필요가 있어요. 현대인의 마음을 산만하게 만드는 가장 큰 주범이 핸드폰과 인터넷이죠. 인터넷을 하면 짧은 시간 안에 수많은 정보 자극이 들어오기 때문에 뇌는 이걸 처리하느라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됩니다. 휴식을 취할 때 핸드폰을 많이 열어보는데 그건 진정한 휴식이 될 수 없어요. 잠깐 눈을 감고 있는 것만으로도 자극을 제한하기에 충분합니다. 많은 감각 자극 중에 눈에 들어오는 자극이 가장 크고 또 강렬합니다. 공부나 업무를 하다가 10초만이라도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그것만으로 에너지가 충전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둘째, 생각을 바라보기. 생각의 힘을 약화시키기. 생각을 그저 바라보세요. 생각은 제멋대로 흩어지고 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여기저기로 날뛰고 있을 겁니다. 거기에는 원치 않는 생각도 있을 거고요. 걱정해봐야 해결될 리 없는 걱정거리도 있을 겁니다. 그것들을 몰아낼수록 나는 평온해질 수 있겠죠. 그럴 때 칼을 들고 무섭게 쫓아내려 할 게 아니라 관대한 마음으로 그저 가만히 그 생각을 바라보세요. 마치 모니터 속의 영상을 바라보듯이요. 어느 것도 붙잡지 않아야 합니다. 나를 차버린 애인을 붙잡으려 하면 할수록 비참해지듯이 마음도 집착할수록 점점 더 괴로워집니다. 놓아두는 것, 바라보는 것, 바꾸려 하지 않는 것이 바로 생각에게 해야 할 태도입니다. 귀여운 이웃집 아이를 관찰하듯 그저 바라보면 됩니다. 생각을 가만히 바라보면 그 생각은 힘을 잃게 됩니다. 만약 좋다, 싫다와 같은 판단이 든다면 하늘은 파랗다 혹은 사과는 빨갛다와 같은 중립적 문장을 되뇌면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 판단을 내려두고 생각 그 자체만을 바라보세요. 생각에 끌려가지 않고 그저 가만히 바라보는 거예요. 셋째, 나의 뇌가 야생에 길들여져 있음을 기억하기.
불안이 높은 분들에게 특별히 당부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불안감은 생명을 지켜주는 시그널입니다. 우리의 뇌는 생존을 확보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원시시대 환경에 알맞는 최적화죠. 진화되긴 했지만 석기시대의 뇌를 여전히 우리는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뇌는 우리의 목숨을 지켜주려고 불안경보를 자꾸만 울립니다. 하지만 원시인에게 불안을 일으키는 원인이 생명을 위협하는 포식자의 침입이었다면 현대인에게 불안을 일으키는 요인은 타인의 시선, 시험, 과제 같은 것으로 생명을 위협하지 않는 문제들입니다. 그러니 불안 때문에 더 불안해하지는 마세요. 현대인의 일상에는 생명을 위협하는 요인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 경계 상태로 긴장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충분히 평온해져도 괜찮습니다. 계속 불안해하고 그 불안 때문에 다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우리는 그것 때문에 죽어버릴지도 모릅니다. 원시시대에는 스트레스 때문에 죽는 사람은 없었지만 현대에는 스트레스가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주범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 기억하세요. 나의 뇌가 야생에 길들여져 있음을, 아무리 불안감이 올라와도 내 생명에는 아무 지장도 없음을, 칭얼거리는 불안을 그저 살살 달래 다시 잠재우기만 하면 됩니다. 불안에 떨고 있는 마음에게 괜찮아, 나 안 죽어, 나를 지켜줘서 고마워 하고 잘 보내주세요. 그리고 해야 할 일에 차분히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괴로움을 끌어안는 진정한 운명의 아모르 파티. 만약 지금 우리 삶이 영원히 무한히 반복된다면 어떨까요? 지금 이 순간이 다음 생애와 그 다음 생애에도 동일하게 끝없이 반복된다면, 그래서 지금의 기쁨뿐만 아니라 모든 괴로움을 무한히 다시 만나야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독일의 철학자 프레드리히 니체는 영원 회귀 사상을 통해 이 순간이 이미 수없이 반복되어 왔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말합니다. 또 그런 삶의 조건 안에서 내게 주어진 운명, 즉 기쁨과 슬픔, 괴로움까지 모두 긍정하고 사랑해야 한다고 이야기하죠.
다시 말해 나 자신과 내게 주어진 모든 운명에 대한 사랑인 운명애를 말하고 있습니다. 김연자 씨의 아모르 파티라는 노래로 더 유명해진 바로 그 운명애요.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영혼 회귀는 니체 철학의 근본 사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개념이라기보다 니체의 체험적 사상에 가깝습니다. 삶을 온전히 긍정하고 사랑하는 운명애로 연결됩니다. 나를 괴롭히는 조건들을 탓하는 대신에 그 모든 조건을 받아들이고 나아가 고통을 끌어안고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최선의 삶, 진정한 삶이라고 생각한다는 점에서 수용 전념 치료에서 말하는 고통에 대한 시각, 즉 고통을 받아들이는 게 괴로움을 겪지 않을 단 하나의 방법이라는 시각과 연결됩니다. 운명을 긍정하고 사랑한다는 건 무엇일까요? 괴로움을 끌어안는다는 건 또 어떤 걸까요? 이렇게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면 여전히 삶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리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것은 거대한 삶이 아닙니다. 그저 오늘 하루, 아니 지금 이 순간, 오직 찰나를 살면 되죠. 그러니 조금 가볍게 생각해도 좋습니다. 높은 파도를 두려워 않는 서퍼처럼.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죽어도 칼퇴를 해야 해 라는 믿음에 사로잡히면 퇴근 무렵에 생긴 업무가 더 괴롭게 느껴집니다. 마찬가지로 내 삶은 탄탄대로여야 해 라는 생각이 시험 낙방이나 구직 활동을 더 고통스럽게 만들어요. 나는 상처받고 싶지 않아. 나는 괴로움 없이 편하게 살 거야 라는 생각은 삶을 더 괴롭고 어렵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 삶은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구불구불하고 비탈길과 내리막길이 섞여 있다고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그래서 어떤 길을 만나도 당황하지 않고 그럴 줄 알았다는 듯이 반갑게 맞이하는 겁니다. 높은 파도를 만나도 당황하거나 허우적대지 않고 스릴 있게 파도를 타는 서퍼처럼 말이죠. 구덩이나 비탈길이 불행이 아닌 삶의 일부라고 생각한다면, 높은 파도도 두려움 없이 즐기겠다는 마음을 가진다면 그 사람에게는 모든 현재가 선물처럼 기꺼이 다가올 겁니다. 선물로 다가오는 모든 찰나를 맛있게 먹으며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내가 기꺼이 지금 이곳에 머무르기 위해서는 고통을 껴안겠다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용기를 내 지금 여기에 모든 즐거움과 괴로움을 기꺼이 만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또 그렇게 마음을 튼튼하게 지키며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의 운명은 겨울철 과일나무 같아 보일 때가 있다. 그 나뭇가지들이 다시 초록색으로 변하고 꽃이 필 것 같아 보이지는 않아도 우리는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고 그렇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다. 요한 볼프강 폰 괴테.